성북동은 과거부터 대사관들이 줄지어 둥지를 튼 대표 부촌입니다. 성북동 일대에만 주한 오스트리아, 일본, 콜롬비아 등 마흔 곳 이상의 대사관저가 있는데요. 이를 반영하듯 도로명도 대사관로입니다. 성북동에 위치한 이천십 년 준공된 게이트힐즈 성북. 이곳은 아파트와 단독주택의 장점만 가져와 저층 단독주택을 연속적으로 붙인 형태입니다. 열두 개의 단독주택이 하나의 단지를 구성해 개별 가구의 독립성을 확보했는데요. 경비와 시설 등을 종합적으로 운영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이트힐즈의 삼분의 일은 쿠웨이트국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쿠웨이트국은 대사관 사저로 쓰기 위해 이천십일 년 이월 삼십오억 칠천이백오만 원에 백오십팔 평형을 비롯한 네 가구의 분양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게이트힐즈 성북은 실거주 목적이 아닌 투자 차원에서는 성적표가 좋은 편은 아닌데요. 이천구 년 분양가는 높은 수준이었지만 십오 년이 지나도 실거래가는 십억 원에서 이십억 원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 관계자는 게이트힐즈는 다른 고가 주택과는 성격 자체가 다르다며 전통적인 고급 주택가로서의 원조라는 상징성이 있고 극소수 부유층들은 오히려 실거주와 생활환경을 중요시하고 집값 상승 여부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고 전합니다.